제가 지금 근무를 10년 동안 하고 있는데.
까다롭나? 내가? 나는 까다롭다고 생각 안 하는데 전혀. 근데 까다롭게 따라고 난 생각하진 않지만 까다롭게 해야 되지 않나? 안녕하세요. 한글주택 곽승건 대표입니다.
까다롭게 관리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까다롭게 해야죠. 왜냐하면 건축주님들한테는 이게 큰 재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까다롭게 관리하는 게 맞고, 우리 일이라는 게 특히 계획이 중요하기 때문에 계획이 잘 돼 있는지 어떤지 사전 점검하는 게 참 중요해요. 물론 다 만들고 나서도 잘못된 게 있으면 일부분 부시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런 일 없도록 사전에 배근이라던가 가설계획이라던가 이런 것들 계획하는 게 중요해서 그런 것들을 현장에 나가서 체크를 하고 있죠.
콘크리트 공법은 일단 시공법이 목조주택이랑 다르게 되게 기술력도 필요하고 경험도 많이 필요하다.
기본적으로 관리해야 될 것들, 콘크리트는 목조랑 틀리게 배근하고 레미콘이 합쳐져 가지고 구조물을 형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배근 같은 게 도면대로 잘 돼 있는지 체크를 하는 게 무척 중요하죠. 얼마 전에 아파트 붕괴 사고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도 기본적인 체크만 좀 됐어도 일어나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현장에 나가서 배근이 잘 돼 있는지, 물론 이제 건축 감리하시는 분들도 검측을 같이 하지만 또 그분들은 최종적인 책임을 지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제일 책임감이 큰 우리 회사가 나가서 배근 검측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공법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이제 들어서,
뭐 거의 20년 가까이 되죠. 건축을 일본에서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일본 건축사 라이센스도 일본에서 땄고, 또 일본에서 설계사무소, 그다음에 현장, 교육, 자격증, 일까지 이제 같이 한 사람이고, 그런 것들이 저는 참 제대로 배웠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배운 거를 지금도 실천하고 있고, 할 것만 하면 돼. 기본 도면대로 작업자들 빠짐없이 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하고, 그렇게 일을 해 나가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콘크리트 관련해서 굵직굵직하게 어떤 경력이 있으신지,
콘크리트 관련해서는 뭐 국내에서는 아파트 현장, 일본에서는 pretension 공법의 콘크리트 이런 것들을 주로 많이 했었고, 물론 일본에서 했던 것들은 대부분 라면 구조물, 기둥하고 보로 이루어진 대형 건물들이 많았고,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했던 건 한국의 김포공항 같은 역할을 하는 시내에서 비교적 가까운 하네다 공항, 거기 현장 같은 경우는 공항이라는 특색도 있지만 경강거리가 굉장히 길었어요. 23m를 그 일본 건설사의 특허받은 재료로 해서 그렇게 콘크리트 건물 일을 해본 적이 있죠.
철근 콘크리트를 지을 때 가장 이렇게 중요한 시공 방법이나 꼭 지켜야 할 부분,
사실 특별한 것보다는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것들을 하냐 안 하냐, 이제 저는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하고, 건축물이 다 마찬가지지만 일단은 이제 지반 검사나 지반 조사나 진해력 검사를 해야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본 건물로 올라가서는 특히 철근 콘크리트는 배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단 보강근이라고 하는 거, 그런 전단 보강근 같은 것들이 제대로 시공이 작업이 돼 있는지 이제 그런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타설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다음날 거푸집을 해체하고 하는 게 아니라 살수를 좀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그 콘크리트라고 하는 것이 시멘트하고 물이 수화 반응을 일으키면서 열을 내기 때문에 열을 좀 식히는 의미, 또 양생의 의미에서 살수를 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게 이제 골조가 튼튼하게 짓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방수 공사하고 난 다음에 담수 테스트, 뭐 이렇게 요소 요소마다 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대단치 않지만 그 하나하나 차근차근 해 나가는 거, 누락 없이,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한글주택은 그 스펙 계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펙서에 필요한 자재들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공정별로 해서 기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건 이제 건축주님들하고의 약속이기 때문에 정해진 스펙의 자재를 쓰는 거, 그거는 뭐 어떤 의미에서는 당연한 거고 꼭 지켜야 될 것들이죠. 왜냐하면 고객하고의 약속이니까. 방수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누수, 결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좀 큰 하자이긴 한데, 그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게 미연에 저희는 시멘트 액체 방수라고 하는 거를 1차, 2차 하고, 그 다음에 담수 테스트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제 우레탄 방수로 마감을 하죠. 그래서 건축주님의 요구가 있을 때는 우레탄 방수 위에 또 별도의 타일이나 석재 같은 걸로 마감하기도 합니다.
강점, 뭐 장점?
저희 한글주택은 지금 거의 20년 가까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철근 콘크리트 집을 2000여 채 이상 주택을 지은 것 같아요. 그게 또 왜 중요하냐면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건축을 갖다가 경험공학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험이 많으면 그만큼 그 주택에 대해서 일어날 수 있는 하자나 이런 것들을 사전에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더 노력을 기울일 거고, 이런 역사 고객하고의 신뢰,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들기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저희 한글주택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건축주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해야 될 거, 기본에 충실한 회사, 이렇게 열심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을 말씀드리면 지금 자재값이 뭐 자재비, 인건비 무지하게 많이 올랐죠. 하지만 이제 저희 회사는 타사 목조주택 금액으로도 충분히 콘크리트 주택을 지으실 수 있습니다. 그게 왜 가능하냐? 연간 단가로 자재 계약을 한다든가 대리점 등록을 한다든가 조금 더 효율적인 작업 방법을 고안한다든가, 이런 이제 임직원들의 노력 덕분으로 코스트를 좀 압축하려고 지금까지 계속 노력해 왔고요. 그래서 목조주택 단가로도 충분히 철근 콘크리트를 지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직원들한테 뭐 이제 격려, 당부.
자꾸 나보고 까다롭다 어쩌다 얘기하는데 까다로운 사람 아니고요. 예. 지금까지 한글주택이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오고 이렇게 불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건축주들이 많이 찾아와 주시는 데에는 우리 임직원들의 노력이 분명히 큰 몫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희 임직원들한테 감사하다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제가 항상 임직원들한테 강조하고 있는 거는 배려, 책임감입니다. 배려라고 하는 거는 건축주님에 대한 배려도 있을 테고요. 동료, 상사, 후배들 또는 저기 협력업체까지도 이렇게 배려를 하는 마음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려를 하는 사람은 일도 다릅니다. 상대방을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런 배려, 책임감을 강조해 왔는데 고맙게도 임직원들이 잘 또 따라주시고 열심히 해주셔서 지금의 한글주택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를 포함해서 저희 한글주택 임직원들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